라고 하는 분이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삶이 가장 모범적인 사람이 설교도 가장 잘하는 법이다 그랬습니다. 아, 설교는 삶이 뒷받침될 때 그 설교가 진짜 힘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설교가 어려운 것입니다. 설교는 단순히 어떤 이론, 뭐 원고를 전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설교 전에, 설교 밖에서, 설교단에 오르기 전에 그렇게 살고 그리고 그렇게 말하고 그렇게 실천해야 그게 참 설교인데, 그래서 설교가 어려운 것입니다. 모범적인 사람이 그래서 설교도 가장 잘하는 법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뭐 말씀은 여러분들 잘 아시니까 하지 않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감사의 삶 바로 전에 몇 가지 그 금언이 좀 있습니다. 우리 한, 한 번만 읽고 오늘 감사의 삶으로 넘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토마스 아담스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선한 행실이 사람을 구원시키는 일은 아니지만 구원받은 자에게는 반드시 따르는 일이다.
예, 어, 여러분 이 말씀 동의하시죠? 어, 선한 행실이 우리를 구원시키는 건 아닙니다. 어, 근데 세상 사람들은 착해야 구원받는다, 착한 사람이 천국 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사실 세상에 착한 사람은 없습니다. 아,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선한 행실, 착한 사람이, 착한 일들이 반드시 따라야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원받는데 필요 충분 조건은 하지만 구원받은 사람이 반드시 따라야 될 삶이 바로 선한 행실이라. 빛과 소금의 삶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네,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한다는 말보다 더욱더 마음 저리는 것은 작은 미소이다.
네, 우리가 음, 뭐 물론 사랑한다, 사랑한다 라고 하는 것도 좋지만 이것보다 더 큰 힘은 작은 미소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사랑한다는 말도 좋지만 살짝 웃어주는 거, 여러분 그것이 오히려 더 큰 울림이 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성 프랜시스 어, 이야기 한번 읽어보십시다.
성 프란시스가 아시시 거리를 울며 다녔다. 사람들이 그를 만나 왜 우느냐 물으면 그는 손으로 하늘을 가리키면서 십자가의 사랑이 나를 울게 한다고 말했다.
네, 참 귀하죠. 십자가의 사랑이 나를 울게 한다. 어, 성 프랜시스 고가 쓴 평화의 기도가 유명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사랑이 있는 곳에 하나님이 계시고 미움이 있는 곳에 마귀가 있다.
한 번 더 할까요?
사랑이 있는 곳에 하나님이 계시고 미움이 있는 곳에 마귀가 있다.
네, 여러분 잘 분별하시죠? 좋아지는 마음이 생겼어요. 사랑하는 마음이 생겼어요. 하나님이 거기 계시고 희한하게 미워. 그 사람이 이상하게 미워져. 그러면 그 배후에 악이 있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숨길 수 없는 두 가지 사실, 술에 취한 것과 사랑에 빠진 것.
안티파네스, 이분이 예수 믿는지 안 믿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워낙 고대 사람이니까 아, 제가 아, 그렇지만 이 내용이 너무 어, 우리에게 아, 지금 사랑과 구제, 섬김의 삶의 주제에 맞춰서 어, 좋은 그런 금언 같아서 올려놨습니다. 사람이 술 먹잖아요. 그러면 술, 술 먹은 티를 반드시 내게 돼 있어. 술 먹으면요, 말이 많아지게 돼 있어. 속에 담고 있는 얘기가 가만히 있다가 술 먹으면 나오게 돼 있어. 그래서 술 먹으면 이상하게 기분이 좋아. 그리고요, 겁이 없어져. 위아래도 없어져. 얼마나 쑥스러움을 타고 말이죠. 말도 제대로 안 하는 사람들이 술을 먹잖아요. 그러면 얼마나 용기 백배해지는지 몰라. 그래서 술 취한 사람은 나 술 안 취했어 해도요, 다 드러나게 돼 있어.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사랑에 빠진 사람들 말 안 해도 다 드러나게 돼 있어. 제가 여러분들 여기서 보면요, 다 드러나요. 사랑에 빠진 사람들, 이건 숨길 수가 없어. 네, 그 다음에 마스, 마사이, 마사이라고 하는 마사이족이 한 것이죠. 예.
주변의 모든 사람들은 감정을 가지고 있다. 그러므로 온유하라.
네, 모든 사람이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다 갖고 있어. 나만 기분 나쁜 게 아니라 저 사람도 기분 나빠할 수 있어. 나만 섭섭한 게 아니라 저 사람도 섭섭할 수 있어. 나만 꽁한 게 아니라 저 사람도 꽁할 수 있어. 그러니까 내가 내 입장에서만 생각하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다 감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항상 온유하라. 참 이 말은 메시지가 큰 것 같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랬습니다. 아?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이거 우리가 배워야 합니다. 꼭 예수님에게서 여러 가지 배울 게 천지지만 그 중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온유하고 겸손한 거 배우잖아요. 그럼 여러분 자유합니다.
뺨을 맞아도 자유합니다. 서운한 소리 들어도 자유합니다. 기분 나쁜 소리 들어도 자유합니다. 참 우리 주님 너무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네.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래. 이 말은요, 등록하고 배우래. 에? 여러분, 등록하고 청강하지 말래. 대학 가면 청강이 있어. 청강. 청강은 백날에도 소용없어요. 그리고 끝까지 못 가. 청, 청강을 끝까지 가는 사람 못 봤어. 근데 학점을 신약 개론, 내가 이렇게 딱 신청을 했어. 전공 필수 신약 개론. 그러면 이거는 반드시 끝까지 가야 돼. 시험까지, 시험도 봐야 되고 레포트도 써야 돼. 그래서 청강생은 소용없어요. 왔다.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 등록 안 하고 다니는 거하고요, 등록하고 다니는 거하고 달라. 등록 안 하고 다니잖아요. 그러면요, 그러면 나중에 발전이 없어. 목장도 그렇습니다. 목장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교회를 왔다 갔다 하잖아요. 등록을 하고 나서도 절대 믿음 안 자랍니다. 목장에 들어가야 이게 멍에를 매는 것입니다. 그러고 배우는 것입니다. 그럴 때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한데 이런 사건이 탁 터지게 됩니다. 어떤 때는 순간 막 푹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욱할 때도 있습니다. 막 갑자기 막 머리가 막, 막 노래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멍에를 맨 사람들은요, 거기서 배우는 거예요. 온유하고 겸손하신 주님에게서 배우는 것입니다. 아, 사랑에 대해서 아주 좋은 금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사이족이 어, 이, 이 금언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감사의 삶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풍성한 삶의 세 번째 주제, 감사의 삶입니다. 예, 여러분 불평들 해보셨죠? 어, 불평할 때 꼭 불평할 거리가 있어요. 근데 그 말이 맞아. 잘못한 게 있기 때문에 불평을 하는 거예요. 왜 저랬어? 그런데 하고 나면 여러분 기분이 어떻습니까? 하고 나면 기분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이, 이 감사의 영성을 시험하기 위해서 일부러 무리한 사람을 앞에 둡니다. 감사하는지 불평하는지. 말도 되지 아니하는 사람 앞에 다 딱 둡니다. 사람 같지도 않은 사람 앞에 다 딱 둡니다. 왜? 불평하는지 감사하는지, 그래도 감사하는지. 여러분 아셨죠? 그럴 때, 그럴 때, 그럴 때 우리가 감사하면 다니엘처럼 별 다는 것입니다. 욥처럼 별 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통과할 때 사건을 한번 하나님이 줘봤습니다. 홍해를 사건을 한번 줘보고, 웬걸이요, 감사가 며칠도 못 가.
장자 죽이는 그, 그, 그 은혜에서 구원받아서 출애굽했을 때 이들 속에 감사가 충만했어. 그런데 홍해 앞에 딱 서니까 다 감사는 어디로 가고요? 불평 원망만 가득했어. 홍해 갈랐잖아요. 끝나고 나니까 막, 막 너무 감사하고 너무 어떻게 표현할 수 없을 만큼 하나님이 좋아. 그래서 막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고서 이, 삼 일 지나서 마라에 쓴물 맛하잖아요. 그러니까 또 불평해. 여러분, 이 원리가 우리 인생의 원리입니다. 좋아서 감사했는데 안 좋은 일이 생겼습니다. 또 우리 불평해야 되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또 부르짖었더니 하나님이 또 문제 해결해 주십니다. 문제 해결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한데 가지고 온 게 다 떨어져 버렸어. 양식이 떨어져 버렸어. 어떡합니까? 또 불평해야지. 여러분, 이게 이들의 사이클의 공식입니다. 우리 공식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주님이 그러셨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그랬습니다. 따라합시다. 범사에, 범사에 감사하라.
감사하라.
네, 범사에 감사하라. 네, 이게 하나님의 뜻이래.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한번 감사를 배워보십시다. 자, 에, 일 번 한번 읽어보십시다.
홀로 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네, 에, 누구에게 감사하냐면 이 모든 우주 만물을 하나님께서 홀로 단독적으로 행하셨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누구의 도움을 받아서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한 게 아니에요. 홍해를 가를 때 우리하고 상의하고서 가르지 않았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주님이 홀로 그 일들을 이루셨어요. 어, 여러분, 우리 하나님 그만큼 능력이 있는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감사하라 그 말이에요. 우리가 그러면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그렇게 행하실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의 문제하고 홍해하고 대비시켜 보세요. 지금의 문제하고 애굽의 장자를 죽이는 문제하고 대비시켜 보세요. 요단강을 가르는 거하고 대비시켜 보세요. 큰 산이, 스룹바벨의 큰 산이 평지가 되는 거하고 한번 대비시켜 보세요. 그러면 나중에 답이 나올 것입니다. 여러분, 아, 이렇게 하셨던 하나님께 늘 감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자, 여러분, 장자만 골라서 죽였어. 너무 신기하잖아요. 장자만 골라서. 그리고 피를 바른 집만 넘어가. 피를 안 발랐어. 다 죽어. 장자들만 골라서. 그래서 여러분, 장자들은 기도를 많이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장자도 쓰시지만 마귀가 장자를 건듭니다. 장자가 삶이 고달픕니다.
장자들이 가는 이 첫 번째 길은 정말 가시로 가득합니다. 둘째, 셋째, 막내는 그냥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첫째가 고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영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축복의 상징이기도 하고요. 또 영적으로 말하면 마귀의 타겟이 되기도 합니다. 어, 장자는 그 집안을 대표합니다. 장자를 죽임으로 그 집안을 멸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어, 그 골라서 장자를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어? 그 인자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재앙과 심판이 골라서 내릴 수도 있어요. 음? 이걸 감사하래. 그 다음에 삼 번,
이스라엘을 그들 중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열 번의 방해가 있었어요. 그래도 하나님이 끄집어냈어. 교회 나오기까지요, 이렇게 어려워. 열 번도 더 넘게 훼방이 있어. 어둠이, 바로는 어둠의 대표적인 그 상징적 인물이잖아요. 그런데 열 번의 재앙을 퍼부어도 안 내보내려고 그래. 그리고 애굽의 장자를 죽여가면서 이제 끄집어냈어. 그래도 쫓아와. 이게 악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나왔다고 그냥 축복이 하루아침에 오는 게 아니에요. 유혹도 있고요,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고요, 어떤 때는 방황도 있고요. 그런데 하나님이 끄집어내서, 할렐루야, 끄집어내서 끄집어내서 끄집어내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백삼십육 편 십이 절 시작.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에, 그때 끄집어낼 때 강한 손과 펴신 팔로 끄집어냈어. 어, 야, 여러분 하나님의 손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그 능력의 손으로 막 끄집어내는 거예요. 얼마나 얼마나 멋있는지 말이죠. 에, 제가 감사절기 때마다 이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많이 전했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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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제목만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갑니다. 오 번째, 다섯 번째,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홍해는 죽음의 절망 앞이에요. 이거는 뒤에서 애굽 군대가 쫓아오고 홍해 들어가면 다 죽어. 우리가 죽을 만큼 어려울 때가 있어. 죽을 만큼. 그건 그걸 상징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 하나님이 그 홍해를 가르셨어. 근데 사실은 죽을 만큼 어려운데 하나님이 때때로 그렇게 인도할 수도 있어. 왜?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라고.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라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해 보라고. 어떤 때는 내가 잘못돼서 어려운 지경에 갔고 죽을 고비까지 갔어. 내가 잘못했어. 그런데 내가 잘못하게 할 수도 있어. 하나님. 실수하게 할 수도 있어. 하나님이 일부러. 왜? 거기서 하나님이 구원하신 것을 보라고. 이게 순간의 역사도 있지만 어떤 때는 십 년도 더 걸릴 수 있어. 이십 년도 더 걸릴 수 있어. 홍해 앞에 서는 순간이 순간 역사도 있지만 이게 오랜 동안에 반복되는 아픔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분명한 사실은요, 홍해를 갈랐어. 여러분, 우리의 이 큰 문제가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이 하시면 얼마든지 구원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가능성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 앞에 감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 번 시작.
이스라엘은 그 가운데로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 뭐 제가 뭐 우리 여러 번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렇지만 다시 한번 또 우리가 여러분 만약에요, 그 홍해를 가르는 그 현장 속에 있었어. 그리고 그 현장을 지나갔을 때 여러분 이 바다의 벽이 이거보다 더 높지 않겠어요? 바다가 얼마나, 여러분 바다가 얼마나 깊습니까? 이게 바다가 쭉 높아져 가지고요, 이게 더 이상 침몰을 안 하는 거예요. 몇 명 정도가 건너죠? 이백만 명이 건너요. 여러분 그냥 우리끼리 몇 명 건너는 게 아니야. 이백만 명 한번 생각해 보세요. 충청남도 도민이 이백오십만 명이야. 대전 시민이 백오십만 명이고, 대전 시민이 그 바다에 갈라진 그 길을 쭉 갔을 때 한번 상상을 한번 해봐. 애들도 갔겠죠? 이때 핸드폰이 있었으면 사진 촬영하지 않았겠어요? 나 같으면 동영상 촬영했을 것 같아. 동영상 쭉. 여러분 내가 볼 때는 물고기 튀어나왔을까 안 튀어나왔을까? 물고기도 튀어나왔을 거야. 막 숭어도 튀어나오고 우럭도 튀어나오고 돔도 튀어나오고 또 뭐 광어도 튀어나오고 방어도 튀어나오고 농어도 튀어나오고 어? 막 거기서 막 펄쩍펄쩍 뛰면서 말이죠. 제가 홍해 그 엘랏이라고 하는 가봤었거든요. 어, 그 홍해 수족관을 만들어놨는데 어떻게 수족관을 만들었냐면 바닷속에 유리로 수족관을 만들어놨어. 바닷속에 유리로 수족관을 만들어놨어. 그러니까 바다에 유리로 이렇게 보도록 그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바닷속을 가서 바다를 구경하는데 진짜 고기들이요, 얼마나 얼마나 온갖 종류의 고기들이 많은지 몰라. 큰 고기부터 작은 고기, 넓적한 고기, 산호들도 있고 말이죠. 이들이 그 바다의 길을 걸어갔을 때에 그 막 그 현장, 아, 여러분, 이게 기도하는 사람, 믿음의 사람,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이 겪는 경험입니다. 할렐루야! 에? 진짜 할렐루야입니다. 할렐루야. 응? 그거 하는 거예요. 그게 너무 멋있는 것입니다. 어, 오늘 주일 새벽에 어, 새벽 예배 참석하신 여러분들, 또 유튜브로 예배하신 여러분들, 이런 경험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입니다. 음? 할렐루야 하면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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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그런데 마냥 마냥 해찰할 수는 없어. 왜? 바로의 군대들이 지금 막 뒤에서 탁탁탁탁탁탁탁탁탁탁탁탁 막 덤벼오는데 걸음이 빨라질 수밖에 없어. 그래서 사실은 세워라 내오라면서 그럴 여유가 없어. 왜? 그리고 막 뒤에서 막 밀고 댕기니까 빨리 가야 돼 막. 그런데 기뻐. 그런데 황홀해. 그런데 영광스러워. 그런데 이 광경을 봤다는 게 너무 감격해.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이런 광, 바다, 이스라엘 그 가운데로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이 경험을 하나님이 하게 하셨어. 오늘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 다음에 칠 번입니다.
바로와 그의 군대를 홍해에 엎드러뜨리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런데 다 지나갔어. 이제는 뒤따라오는 바로의 군대들이 이제 지나갈 판이야. 그래서 그들도 막 따라 돌아와. 다 건너고 이들이 바다 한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이 바닷물을 몰살시켰어. 바닷물을 다시 원상태로 돌리셨어. 그래서 그의 군대들을 다 엎드러뜨렸어. 너무너무 귀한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악한 역사들이 우리를 뒤따라오는지 몰라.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지 몰라. 우리의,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고 우리의 걸음을 붙잡으려고 뒤따라와. 근데 하나님께서 아주 순간 때가 되니까 다 막아주셨어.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팔 번은 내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 감사하는 저희들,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말로 애굽에서 이끌어내고 또 홍해를 건너서 그 광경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여정에 이런 은혜가 있게 도와주옵소서. 지금 하나님의 절대적 구원이 필요합니다. 절대적 도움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이끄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오늘 이 새벽부터 황혼에 이르기까지 하나님 기뻐 춤추게 하는 감동적인 찬양과 예배를 드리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온전히 번제물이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을 들을 때, 찬양을 드릴 때, 성가대가 찬양을 할 때 음식을 나누고 목장 예배를 나누고 은혜 받은 것을 서로 나누고 그러할 때 은혜가 넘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새가족 보내주시옵소서. 하나님, 새로운 이들 보내주시옵소서. 구원받는 영혼들 보내주시옵소서. 하나님, 낳고 낳고 낳고가 서서히 시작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저희 교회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립니다. 십의 일조 감사 예물, 또 일천번 제물, 성전 건축 예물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이 예물 예물 예물마다 우리 주님이 헤아려 주시고 흠향하여 주셔서 이들에게 홍해가 갈라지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들에게 홀로 큰 기적을 행하신 주님, 그 역사가 저들의 가정과 저들의 자녀들 사업 현장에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춤출 일 있게 하옵소서. 감사할 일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자녀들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